2021년 초 월스트리트에서 전례 없는 사건이 발생했다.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의 개미 투자자들이 월가의 거대 헤지펀드들과 맞서 싸운 것이다. 그들의 목표는 게임스톱. 한때 잘 나갔지만 이제는 쇠퇴한 게임 소매업체였다. 그런데 이 회사의 주가가 2800% 폭등하며 월스트리트 전체를 뒤흔들었다. 월가의 헤지펀드들은 게임스톱이 곧 망할 것이라 보고 공매도 숏셀링을 걸었다. 주가가 떨어질수록 이들은 이익을 보는 구조였다. 하지만 레딧의 월스트리트베츠 커뮤니티가 이를 알아채고 대량 매수를 통해 주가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리기 시작했다. 개미 투자자들이 결집하면서 불과 몇 주 만에 주가는 17달러에서 483달러까지 폭등했다. 결과는 참혹했다. 게임스톱 주가가 끝없이 오르자 공매도에 베팅했던 헤지펀드들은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그중 하나인 멜빈 캐피탈은 6.8억 달러, 약 9조 원 이상을 잃고 긴급 구제금융을 받아야 했다. 이 외에도 여러 헤지펀드들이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보며 금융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숏 스퀴즈 중 하나로 기록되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혼란이 커지자 로빈후드 같은 거래 플랫폼이 게임스톱 매수를 일방적으로 차단했고 이는 소액 투자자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정부 청문회와 소송이 이어지면서 금융시장이 정말 공정한지에 대한 논쟁이 불거졌다. 결국 게임스톱 주가는 다시 하락했지만 이 사건은 주식시장의 판도를 바꿨다.